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제게 어떤 주님의 음성을 들려주기 원하시는지 이 아침에 제가 원하는 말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는 말씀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주님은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바울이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섞여 있는 산헤드린 공회에서 부활 신앙을 선포하자 그들 사이에서 생긴 다툼으로 큰 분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로부터 다칠까봐 군인들로 하여금 바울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 보호하게 되지요. 이렇게 하여 유대인들의 손에서 로마의 천부장 공간에 머물게 된 바울의 형편에 대해 오늘 본문 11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바울은 사도행전 20장 24절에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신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겠다고 지금까지 오직 이 한 길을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때로 바울이 경험하는 고난과 위기를 보면 하나님이 바울을 외면한 듯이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도 떠난 적이 없었습니다. 언제나 바울과 함께 하셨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 11절에서 바울이 감옥에 갇힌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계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차디찬 감옥 속에서 보내는 그날 밤은 바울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 감방 속에서 바울과 함께 계셨던 것이지요. 내가 경험한 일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일들 경험하게 될 때에 혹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않는 듯하다고 생각될 때가 있었습니까? 그래서 많이 외로웠습니까? 그래서 많이 힘들었습니까? 그런데 차디찬 감옥에 바울이 있을 때에 그의 곁에 서서 계신 주님이 여전히 나와 함께 계심을 경험해 보면 어떨까요? 주님은 바울이 차디찬 감옥을 찾아오셔서 그날 밤을 함께 계시면서 바울에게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바울의 인생을 마지막까지 로마에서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사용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사람의 가장 큰 행복은 누군가에게 여전히 쓸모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께서 바울을 그렇게 쓸모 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사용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말씀을 듣는 그날 밤에 차디찬 감옥에서의 환희와 감격이 넘치는 축제의 밤이 되었던 것입니다. 나는 여전히 주님께 쓸모있는 존재입니까? 그런데 주님은 나를 쓰시겠다고 했는데 혹 나는 피해 다니면서 나만을 위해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실 주님은 바울이 로마에서 복음을 증언하는 증인의 삶에 대하여 이번에 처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이 3차 전도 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의 최종 목적지가 제국의 심장인 로마였음을 이미 일러주셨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날 밤에 예루살렘 감옥에서 보낸 차디찬 감방은 제국의 수도인 로마로 가기 위한 정거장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11절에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는 차디찬 감방 속이라고 해서 바울이 절망에 빠지지 말아야 했고 대신 앞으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용기를 갖고 담대함을 가져야 했던 것이 더없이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기는 질문은 주님이 차디찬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에게 담대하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아예 바울을 차디찬 감옥에도 갇히지 않게 해주신 것이 훨씬 더 나은 것이 아닐까요? 왜 하나님은 바울에게 병 주고 약 주는 격으로 바울을 차디찬 감옥에 갇히도록 가만히 내버려 두셨다가 뒤늦게야 담대하라고 그를 격려하시는 것일까요? 만일 바울이 그날 밤 예루살렘에서 로마군의 요새의 감방에 갇히지 않았더라면 그는 제국의 심장인 로마에 가서 증인으로 살기도 전에 죽임을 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때 예루살렘에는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겠다고 굳게 맹세한 유대인들이 40명이나 있었습니다. 만약 그날 밤에 바울이 어느 민가에서 편안하게 잠을 잤더라면 바울은 그날 밤에 쥐도 새도 모르게 그 암살단에 의하여 암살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 밤 바울에게 가장 안전한 곳은 로마 군인들이 지키는 로마군의 요새의 감방뿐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군의 호송으로 압송되어야 할 유대인들의 온갖 살해 위협 속에서도 바울은 제국의 수도인 로마에까지 무사하게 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날 밤 차디찬 감옥 속에서 바울이 용기를 지니고 담대해야 할 이유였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의 그날 밤 로마군의 요새의 그 감방만이 바울이 로마에서도 주님의 증인이 되어야 할 그의 새로운 미래를 보장해주는 유일한 안식처였던 것입니다.
지금 나는 내 인생의 차디찬 감옥과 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래서 많이 불편합니까? 그런데 그곳이 오늘 내가 가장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임을 나는 알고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내게 마련하신 장소임을 나는 믿고 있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곁에 계시며 격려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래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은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어진 기도 제목과 개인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